예, 오늘은 어, 안드로이드 태블릿 또는 어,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강의 동영상 만드는 법에 대해서 어, 알아볼까 합니다. 아, 먼저 어, 스크린을 녹화하기 위한 앱이 필요하겠습니다. 아, 앱이 필요할 텐데 에, 보시면 자, 어, 일단 지금 어, 에이제트 스크린 레코더라고 하는 어, 그 앱이 실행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어, 실행된 상태에서 예, 드랍 바를 밑으로 내리면은 이런 아이콘이 보입니다. 그래서 왼쪽에 이것은 잠, 잠시 정지, 어, 가운데 것은 이제 종료, 그 다음에 오른쪽은 펜으로 이제 어, 마킹을 할 수 있도록 한 그런 어, 어, 표시입니다. 이 우선 마킹을 눌러 보겠습니다. 마킹을 눌러 보면 어, 왼쪽 끝에 요 같은 어, 아이콘이 생깁니다. 이걸 누르게 되면 에, 여기서 어, 이 펜의 색깔과 굵기를 조절할 수 있는 어, 에, 그, 저, 아이콘들이 나오게 됩니다. 지금 이제 어, 실행된 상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어, 표시를 할 수가 있죠. 표시를 해가면서 어, 강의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의 화면을 그대로 녹화하면서 그 화면 위에 에, 이렇게 마킹을 해가면서 설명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은 지금 강의자의 얼굴이 오른쪽에 나타나고 있죠. 어, 이것은 이제, 어, 시, 이 레코드를 실행하시게 되면 지금은 사라졌습니다만 요 왼쪽 끝에 어, 버블 바가 나타납니다. 버블 바가 나타나는데요. 어, 다시 한번 어, 표시해 볼게요. 어, 요, 요, 요쪽 부분에 버블 바가 나타났거든요. 지금 이제 사라져서 안 보이는데요. 어, 버블 바가 나타납니다. 이걸 누르면은 이렇게 부채처럼 아이콘들이 쭉 나타납니다. 어, 그 아이콘 중에 하나를 누르면 에, 이 녹화를 시작하기도 하고요. 또 요 맨 끝에 걸 누르면 에, 이, 이런 이런 그, 어, 강의자 얼굴이 나타나게 됩니다. 어, 이 강의자 얼굴도 뭐 이렇게 조절을 할 수가 있죠. 어, 그거 누르면 이렇게 사이즈 조절하고 뭐, 어, 그다음에 네모로 만들기도 하고, 어, 동그랗게 만들기도 하고요. 그다음에 뭐 흑백을 만들기도 하고요. 뭐 또는 뭐 이걸 뭐 세피아로 이렇게 조정할 수도 있고요. 어, 그래서 이렇게 조정을 해 가며 어, 어, 쓸 수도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어, 아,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나중에 이제, 어, 예를 들어서 피피티로 강의를 할 때 그 강의, 그 슬라이드가 가린다, 이것 때문에. 그러면, 어, 이것을 없앨 수도 있죠. 누르면은, 어, 이걸 여기 터치하면, 아이고, 어, 이렇게 X 표시가 나오게 되죠. 그러면 그 X 표시를 누르면, 아, 이, 에, 화면이 사라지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설정에서 아까 봤던 버블 바에서 그 중에 하나의 설정이 있거든요. 이 설정을 누르면은 여러 가지 이제 다양한 설정을 할 수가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요, 요 빨간 아이콘이 나타나도록 하는 거거든요. 요 빨간 아이콘이 반짝반짝하면 녹화가 되고 있다는 얘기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녹화가 되고 있다면은 요와 같은 이런 그 시간 표시가 나타나게 되죠. 이것도 이제 다 설정해서 조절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최초의 스크린 레코더를 실행하고 그 다음에 버블 바가 생기면 버블 바를 눌러서 여기 나타나는 여러 아이콘 중에 하나를 눌러서 설정을 하거나 아, 카메라가 나타나도록 하거나 뭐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는 에, 이제는 꺼버리고요. 이제는 어, 보통 강의를 할 때 피피티를 많이 활용하시니까요. 피피티를 이용해서 어, 강의하는 방식을 한번 시연해 보도록 하죠. 어, 제가 만들어 놓은 피피티를 하나 열어보겠습니다. 파워포인트를 열어보면요. 제가 이제 만들어 놓은 피피티가 있거든요. 이걸 하나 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렇게 나오죠. 어, 그러면 어, 이제 슬라이드 쇼를 실행을 해야 되겠죠. 어, 슬라이드 쇼를 어, 여기 있죠. 요거, 요거, 요 슬라이드 쇼를 실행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에, 슬라이드 쇼가 나오게 되겠죠. 어, 이제 우리 아까 어, 스크린 레코더 자체 내에 펜이, 내, 펜이 내장되어 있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이 파워포인트에도 역시 또 펜이 내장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게 어, 사실 겹칩니다. 그래서 어, 이 겹치는 어, 이제 일단 파워포인트가 실행됐으면 파워포인트에 펜이 사용되게 됩니다. 어, 그래서 이제 이 강의를 시작하면서 뭐 이렇게 표시를 해가면서 또는 여기다 뭐 글씨를 써가면서 뭐 이렇게 이렇게 써가면서 어, 강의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지금은 제가 쓰고 있는 것은 이제 갤럭시 탭 에스 쓰리거든요. 그래서 S펜이 사용됩니다. 그렇지만 S펜이 없는 태블릿이라 하더라도 어, 터치펜 등을 이용해서 어, 쓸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어, 이어지고요. 이제 이렇게 해서 어, 만약에 이 화면이 어, 강의자 얼굴 화면이 에, 파워포인트 화면을 가린다 생각하면 에, 이거를 없애버리면 되겠죠. 네, 없애버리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강의를 해가면 되겠습니다. 쭉 말을 해가면서 그, 그림도 그리고요. 뭐 필요하면 그림도 그리고 어, 뭐, 뭐, 뭐 화살표도 해가면서 강의를 할 수 있겠습니다. 쭉 하죠. 어, 이렇게 해서 뭐 그림도 이제 어, 파워포인트를 화, 활용하면 그림도 볼 수가 있고, 특히 학생들이 이거를 이제 스마트폰에서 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에, 이런 그림들은 어, 한, 한 화면에 많은 어, 내용이 들어가는 그림들은 가급적이면 안 쓰는 게 좋겠죠. 어, 어, 그래서 이렇게 쭉 강의를 하고 어, 이제 강의가 끝났다, 끝났다 싶으면 이제 요 밑에 에, 요 빨간 버튼을 눌러주게 되면 에, 예, 종료를 하게 되면 가운데 이런 그 화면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 화면은 어, 지금까지 녹화한 내용들이 담겨 있는 거죠. 그래서 요거를 어, 누르면 재생이 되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여기 필요한 것이 에, 이 편집이 필요하겠죠. 어, 편집을 하게 되면 어, 요 맨 오른쪽에 있는 아이콘을 누르면 편집이 시작되죠.
자, 이렇게 편집이, 자, 이렇게 이제 녹화된 게 나오면 편집이 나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어, 보면 대개 보면은요, 어, 이게 화면이 꽉 차지가 않아요. 화면이 꽉 차지가 않기 때문에 어, 화면이 꽉 차게 하려면 어, 비디오 잘라내기를 실행시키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무슨 뭐 비디오 두 개를 붙일 수도 있고요. 어, 중간부를 자를 수도 있고요. 어, 뭐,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만 여기 지금 여기서는 어, 비디오 잘라내기를 실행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게 나오고, 그래서 요거를 어, 필요한 범위만큼 어, 확장해서 쓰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확장하면 비디오 잘라내기가 되죠. 그 비디오 잘라내기를 하게 되면 이렇게 이제 잘라내기 시작하는데 이게 시간이 좀 많이 걸립니다. 어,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일단 정지했다가 다시 시작하도록 하죠. 어, 이게 완료되면 다시 한번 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이제 에, 잘라내기가 완성됐습니다. 그럼 가운데에 어, 그 잘라낸 화면이 나타나게 되죠. 그리고 그 밑에는 에, 이 동영상을 공유할 수 있는 어, 여러 가지 방법들이 나오게 됩니다. 어, 뭐 다른 앱 보기를 볼 수도 있고요. 다른 앱을 보면은 뭐 여러 가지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저, 어, 뭐 블로그에 넣을 수도 있고요. 음, 그렇습니다. 일단 블로그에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어, 뭐 이렇게 첨부돼서 글쓰기를 할 수가 있죠. 어, 그러니까 어, 어, 그, 그렇습니다. 어, 그리고 어, 일단 취소를 작성 취소를 해보고 나중에 다시 올리도록 하죠. 자, 이렇게 해서 어, 어, 강의 동영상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어, 저도 처음에 하면서 어, 시행착오를 많이 겪었죠. 에, 그렇지만 뭐 한 대여섯 번 시행착오를 겪다 보면 어, 자연스럽게 에, 습득할 수가 있습니다. 에, 그리고 여기서 아직 제가 말씀드리지 않은 부분은 어, 편집의 구체적인 내용들인데요. 그건 저도 잘 모르고요. 에, 그냥 지금 제가 어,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내용만 충실히 따라 하셔도 어, 충분히 에, 강의 동영상을 만드실 수 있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 많은 분들이 에, 강의 동영상을 만드시고 공유하셔서 어, 그 내- 내용들을 어, 서로 공유할 수 있는 어떤 플랫폼이 완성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